코로나십구 사태로 대부분 일정을 연기했던 각 교단 산하 노회들이 뒤늦은 봄 정기노회를 시작했습니다. 각 노회는 코로나 감염 예방을 위해 회의 장소를 변경하고 규모를 축소한 가운데 노회를 진행했습니다. 코로나 사태 속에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방역을 돕거나 미자립 교회를 위해 온라인 예배 시설을 설치해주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이웃들과 함께하는 교회들을 취재했습니다. 교육당국의 대학 기본 역량 평가를 받지 않아 정원 감축 대상이 된 총신대학교가 정원 감축안을 두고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지난주 정원 감축안이 부결된 데 이어 학내 구조조정위원들이 전원 사퇴했습니다. 이단 신천지가 요한계시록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분석하고 신천지 교리의 오류를 검증한 책 신천지 백신이 나왔습니다. 새로 나온 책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사일 CBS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대부분 일정을 연기했던 각 교단 산하 노회들이 뒤늦은 봄 정기노회를 시작했습니다. 각 노회는 회의 장소를 변경하고 규모를 축소하는 등 감염병 예방을 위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오요셉 기자입니다.
부산 신학교에서 열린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총회 중부산 노회의 봄노회. 각 교회에서 파송된 노회원들의 자리가 지정돼 있습니다. 평소 노회 때보다 참석자들이 적을 뿐만 아니라 노회원들은 일정한 간격을 두고 앉아 있습니다. 노회원들은 모두 마스크를 썼습니다. 코로나 감염 위험을 줄이기 위해 노회원들의 간격을 띄우고 마스크를 쓰도록 한 겁니다.
이 시기를 잘 넘기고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는 해로 기도하며 열심히 받들도록 하겠습니다.
예장합동 빛고을 노회는 제백이십 회 정기노회를 교회가 아닌 예식장에서 소수의 인원만 참여한 가운데 진행했습니다. 빛고을 노회 역시 마스크를 쓰는 등 방역에 힘썼습니다. 순복음 제주도 중앙교회에서 열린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제육십구 차 정기지방회에도 큰 예배당에 소수의 대의원들만 모였습니다. 대의원들은 이 미터가 훨씬 넘는 간격으로 앉아 있습니다. 각 노회들은 노회원들에게 마스크를 쓰도록 하고 노회장에 들어가기 전 소독을 철저히 하며 노회원들의 간격도 당국이 권고한 이 미터 이상의 간격을 두도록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각 교단 노회들의 봄 정기노회 일정은 삼월부터 시작되지만 올해는 코로나십구 사태로 다소 늦게 시작됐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예순여덟 개 노회 중 칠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쉰 개 노회가 일정을 변경했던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총회는 지난 십삼 일 개최한 대전노회를 시작으로 이천이십 년 봄 정기노회를 개막했습니다. 각 노회원들은 코로나 사태로 전 국민이 어려운 상황이지만 모두가 힘을 합쳐 잘 이겨낼 수 있길 기도했습니다. 사월 중으로 스물여덟 개 노회가 개최되며 오는 오월과 유월 각각 서른일곱 개와 세 개 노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통합총회는 감염병 예방을 위해 공동식사 생략과 목사 안수식 단축 등 노회 일정을 최대한 간소화해 진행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통합총회를 비롯해 정기노회를 개최한 각 교단들은 코로나십구 예방수칙을 적용하는 등 감염병 예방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도록 당부했습니다. 한편 기독교 대한감리회 서울연회와 경기연회 등 전국연회들은 사월에 정기연회를 개최할 예정이었으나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다음 달로 일정을 연기했습니다. CBS 뉴스 오요셉입니다.
코로나 사태 속에 우리 주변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이 많습니다. 또 교회 건물 임대료가 부담스럽거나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미자립 교회들도 적지 않은데요. 이 같은 소상공인과 미자립 교회를 돕기 위해서 교회들이 도움의 손길을 펼치고 있습니다. 고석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서울 논현동에 위치한 강남중앙침례교회. 이 교회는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두 달 가까이 교회 주변의 상가를 정기적으로 방문해 방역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교회 주변의 식당 등 팔십여 곳을 대상으로 방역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 교인들이 운영하는 가게는 물론 교회를 다니지 않는 일반인 가게들도 소독 방역을 해주고 있습니다. 매주 비용을 들여 정기적으로 소독을 해야 하는 소상공인들에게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가장 어려울 때 우리 그 교회에서 방역도 철저히 해주시고 또 작은 현수막도 갖다 주시고 그래갖고 손님들이 아주 반응이 좋습니다.
또 소독을 끝낸 후에는 이 가게를 안심하고 사용해도 좋다는 뜻으로 청정 마크를 부착해주고 있습니다. 강남중앙침례교회는 또 코로나십구가 정점에 있던 지난달 대구 경북 지역 오십 개 미자립 교회에 목회자 생계비를 지원했고 천사 운동을 통해 교단 산하 미자립 교회 백네 개 교회를 후원했습니다.
이 주변을 또 잘 섬겨야 복음이 막히지 않겠다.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되어서 뭘 할까 하다가 주변에 있는 상가들의 방역을 해주고 지금 코로나가 끝날 때까지 하자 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작은 교회들도 동참하고 있습니다. 구리시 갈매동의 빛과 소금의 교회. 이 교회는 출석교인 이백여 명이지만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영업자들을 돕기 위해 긴급재난지원금 천만 원을 편성했습니다. 교회 측은 이 예산으로 자영업을 하는 교인 가정의 긴급 생계비를, 또 교회 주변 위기 가정에는 생필품 쿠폰을 전달했습니다. 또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교회 주변의 상가를 돌며 방역 활동에도 나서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지역을 섬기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표현이라고 할까요? 교회에 모여서 한 이십 명 정도씩 이제 순번을 정해가지고 지역사회 방역 활동을 저희가 하게 되었습니다.
기술적인 문제와 비용 때문에 온라인 예배를 구현하지 못하는 미자립 교회도 많습니다. 이 같은 교회들을 돕기 위해 교회성장연구소가 국내 이백오십 개 교회를 선정해 기술 지원에 나섰습니다. 방송시설이 없어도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의 웹캠을 활용해 온라인 예배가 가능하도록 교회 현실에 맞춰 사 단계로 나눠 기술적인 도움을 주고 있는 겁니다. 지원이 필요한 교회는 연구소 홈페이지를 방문해 신청서를 작성하면 됩니다.
기술은 지원받았지만 이제 장비하고 어, 이런 여러 가지 부족한 부분을 또 오늘 다시 제공을 받아서 다음 주에는 더 어, 좋은 그런 양질의 그 기술로 어, 송출이 돼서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그 어려움을 함께 나누기 위해 지역사회 교회들이 펼치는 나눔의 봉사와 헌신의 노력이 더욱 값지게 다가옵니다. CBS 뉴스 고석프입니다.
교육당국의 대학 기본역량평가를 받지 않아서 정원 감축 대상이 된 총신대학교가 정원 감축안을 두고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지난주 정원 감축안이 부결된 데 이어서 학내 구조조정위원들이 전원 사퇴했습니다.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김영호 전 총장 시절 대학 기본 역량평가를 받지 않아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학 정원의 십 퍼센트를 줄여야 하는 총신대학교가 정원 감축안을 놓고 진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총신대 구조조정위원회는 지난달 말 신학과와 아동학과, 사회복지학과, 교회음악과, 중독재활상담학과 등 다섯 개 학과에서 스물일곱 명의 정원을 감축하는 안을 확정하고 대학평의원회에 안건을 상정했지만 부결됐습니다. 지난 십 일 열린 대학평의원회에서는 정원 감축안에 대한 학내 소통이 부족했다는 여론이 우세해 열 명의 위원 가운데 다섯 명이 반대표를 던져 부결됐습니다. 특히 중독 재활상담학과의 경우 입학 정원 열 명 전원을 감축하는 사실상 폐과 결정을 한 것에 대해 학내 충분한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판단했습니다. 교육당국에 제출할 정원 감축안이 부결되면서 하재송 부총장을 비롯한 열두 명의 구조조정위원들이 십삼 일 전원 사퇴했습니다. 이에 앞서 총신대 총학생회와 운영위원회, 중독재활상담학과 학생회 등은 공정하지 못한 학교 구조조정위원회 측의 정원 감축안에 대한 우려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정원 감축의 기준이 된 취업률과 입학 성적, 경쟁률, 중도 탈락 비율 등이 동일하게 적용되지 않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공정하고 객관적인 지표 그리고 누구나 다 수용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런 부분으로 접근하지 않고 그 외에 좀 타당하지 않는 부분으로 접근할 경우 그런 감축에 있어서 조금 우려가 됩니다.
급한 쪽은 학교 당국입니다. 이달 말까지 교육부에 정원 감축안을 내야 하는데 보고 시한을 어길 경우 추가 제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학교 관계자에 따르면 구조조정위원들이 전원 사퇴해 구조조정위원들을 다시 구성해야 하는 상황이라며 위원장이 부총장급으로 규정돼 있어 규정 개정 작업부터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학교 당국이 수일 내에 규정 개정 작업을 하더라도 정원 감축안을 원점에서 재검토할지, 부결된 감축안을 수정할지 여론 수렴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달 말까지로 돼 있는 교육부 보고 시한 안에 감축안을 마련하기 어렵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이재서 총장 체제 출범 후 학교 정상화 수순을 밟고 있는 총신대학교가 다시 한번 고비를 맞고 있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이단 신천지가 신약성서 요한계시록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살피며 신천지 교리의 오류를 검증하는 책 신천지 백신이 나왔습니다. 새로 나온 책을 이빛나 리포터가 소개합니다.
대전 도안교회 담임이자 바이블 백신센터 원장인 양형주 목사가 신천지 교리 비판서를 펴냈습니다. 양 목사의 책 신천지 백신은 신천지 교리의 핵심이 요한계시록에 있다고 보고 신천지의 요한계시록 해석의 오류를 바른 계시록 해석과 일일이 대비해 반증합니다. 전 이 권으로 구성된 책의 일 권에선 요한계시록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를 다루고 이 권에선 십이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를 다룹니다. 나에게 세월호란 삶이고 신앙이다. 사일육 합창단 시민단원 조미선 씨의 고백입니다. 세월호 유가족과 생존학생 부모, 일반 시민단원들이 함께 화음을 맞추는 사일육 합창단의 노래와 이야기를 담은 책이 나왔습니다. 책 노래를 불러서 내가 온다면은 세월호 유가족들과 함께했던 김훈, 김애란 작가와 사일육 합창단 박미리 지휘자, 류영선 음반 프로듀서가 사일육 합창단에 대해 기록한 에세이를 싣고 있습니다. 또 책은 사일육 합창단이 그동안 교회와 사회 곳곳에서 공연하고 연대했던 현장들을 기록한 일지와 함께 단원들이 각 현장에서 남긴 말과 공연 후기들을 소개합니다. 책에는 잊지 않을게와 어느 별이 되었을까 등 사일육 합창단이 직접 녹음한 열 곡의 합창곡을 담은 씨디도 수록됐습니다.
미국의 저명한 종교사회학자 로드니 스타크가 기독교의 탄생과 성장에 대해 저술한 신간 기독교 승리의 발자취입니다. 기독교는 어떻게 세계 최대의 종교가 되었는가를 부제목으로 출간된 이 책은 사회과학적 이론과 방법을 적용해 기독교의 선교적 확대 과정과 동력을 찾아갑니다. 책은 기존의 고착화된 역사 해석을 뒤집는 새로운 관점들을 주장하며 이천 년 기독교 역사의 주요 국면을 재조명합니다. 서울 남서울교회 화종부 목사의 골로새서 강해서 읽는 설교 골로새서가 출간됐습니다. 저자는 골로새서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에 관한 보배 같은 진리를 전해주는 책이라고 소개하며 골로새서를 각 장별로 세밀하게 해설합니다. CBS 뉴스 이빛나입니다.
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오늘은 먼저 코로나십구로 고통받는 이웃들과 교회들을 다양한 방법으로 돕고 있는 교계의 모습을 살펴봅니다. 전주 시온선교회가 코로나십구 사태로 재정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교회를 돕기 위해 삼천오백만 원을 예장통합 전북노회 산하 칠십여 교회에 전달했습니다.
이 어려운 교회에 돕기 위해서 작은 정성이지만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바라는 것은 이런 일들이 서로 힘을 모으면 서로 사랑의 물결이 잘 퍼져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작은 교회, 어려운 교회들을 돕게 되어서 노회장으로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전국적으로 퍼져서 더욱 서로 돕고 이럴 때 의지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밖에도 전주 시온선교회는 코로나 구호기금 천만 원을 총회에 전달했으며 앞으로도 지역 교회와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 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 코로나십구 극복 시민과 함께라는 슬로건으로 광주시 교육청이 벌이는 면마스크 만들기 캠페인에 광주의 교회들도 참여했습니다. 광주 소명교회는 마을에 도움이 되는 사역이 교회의 존재 목적이라며 이번 캠페인에 대해 사회적 공감대가 형성될 수 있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고 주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역, 이것이 교회의 존재 목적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광주 소명교회에서 만든 마스크는 인근 초등학교에 기부할 계획입니다. 지역사회를 위한 나눔 활동을 펼쳐온 청주 순복음교회가 청주시를 방문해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성금 오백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청주 순복음교회 권문집 원로 목사는 적은 금액이지만 고통받는 이웃들에게 보탬이 됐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대전 지역 일대의 기독교 총연합회가 코로나십구와 사 일오 총선에 대한 입장문을 발표하고 교인과 정부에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대전과 세종, 충청도 기독교 총연합회가 코로나십구와 사 일오 총선에 관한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대세충 기독교 총연합은 충청권 교회들이 코로나십구 사태의 조속한 회복을 위해 물심양면으로 노력하자는 것과 정부를 향해 교회를 호도하는 태도를 지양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지금 코로나가 이제 막바지 마지막 힘을 모아야 되는 이 시점과 또 사 일오 총선 앞두고 우리가 한 번 더 기도를 하고 또 우리 중원 지역을 좀 믿음으로 잘 격려를 해야 되겠다 하는.
또 사 일오 총선에서 공공의 선을 실천하기 위해 성경적 가치관에 입각한 태도로 투표에 임하자고 말했습니다.
내일은 맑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새벽엔 강원 영동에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이 도에서 십이 도, 낮 최고기온은 십육 도에서 이십사 도로 예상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